멸치 따듬는 중.
고추장 멸치입니다.
이게 이름이 고추장 멸치야?
네.
아니야.
이거는 아니, 다시멸치보단 작잖아요.
이거 다시멸치 아니야?
다시멸치는 커요. 이거 아니, 안 다듬어도 되는데 우리는 멸치 대가리를 잘 반찬 들어가면 안 먹어요.
이렇게 다 다듬어야 돼 꼭? 그럼 그냥 통으로 넣어도 돼요?
네.
오늘의 요리는?
멸치 꽈리고추 볶음이요.
음.
음, 재료는 음, 주재료가 이거 꽈리고추예요.
네.
꽈리고추.
네.
그리고 이거 멸치. 멸치를 그냥 뭐 중멸치 해도 되고 그냥 작은 거 해도 되는데 저희는 이제 이게 고추장 멸치가 있어서 이걸로 음, 머리하고 창자 땄어요, 제가.
그 다음에
쪽파, 그리고 마늘, 생강, 음, 굵은 소금, 맛술, 음, 여기 깨, 음, 들기름, 포도씨유, 올리고당입니다.
설탕이랑 홍고추도 있네요.
네, 설탕, 홍고추 있습니다. 조금씩 건슬 거예요. 멸치의 비린맛을 제거하기 위해서 멸치를 먼저 후라이팬 달궈서 살짝 음, 멸치를 볶다가
이렇게 한번 덮어내면 비린 맛이 없어져?
네, 비린맛이 조금 감해져요. 멸치의 그 불순물도 이렇게 이제 덮으면서 좀 연기를 통해서 날아가니까. 음.
음.
이제 멸치 이렇게 따로 이렇게 넣고
음, 얼마 안 볶네.
한 잠깐 볶으면 돼요.
음.
그 다음에 식용유 두 수저, 네. 올리고당도 하나. 네. 미리 멸치 먼저 볶아놓고 이제 꽈리고추에다 양념을 다 할 거예요. 이렇게 올리고당하고 저기 식용유하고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얘를 볶아놔요. 멸치는 센 불에서 시, 식용유하고 올리고당 넣어서 센 불에서 살짝 볶고, 이게 설탕도 음, 반 티 정도.
음.
네. 그러면 아니 아니 이거 티 티스푼 반.
큰 수저 반. 아, 티스푼. 작은 수저 반.
음.
티스푼으로 반 수저 넣었어요. 그래서 이제 멸치는 이렇게 멸치만 이렇게 따로 볶았어요. 이렇게 음, 따로 볶고 꽈리고추를 이제
아, 이렇게 따로 볶는 거구나.
네, 아니 이제 같이 볶아도 되는데 이게 색깔이 물이 이렇게 팔팔 끓으면 음, 소금 한 숟갈, 꽈리고추 데칠 거예요.
소금을 왜 넣어, 엄마?
음, 아, 꽈리고추 색깔 파랗게 하기 위해서.
아,
음. 음. 물 팔팔 끓는 데다 얘를 넣고 데칠 거예요. 음, 한번 이렇게 팍 끓은 다음에 이걸 꽈리고추 꺼내놓겠습니다.
오늘 꽈리고추랑 앞치마랑 색깔 맞췄나 봐요.
그렇진 않아요.
앞치마로 부모 사랑을 강요하시는 거예요, 지금?
네. 부모 좀 사랑하세요.
<laughs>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네. 부모 사랑하셔야죠. 그쵸? 네. 고추가 이렇게 팔팔 끓어요. 네. 소금 한 수저 넣어서 지금 굵은 소금 한 수저 넣어서 팔팔 끓이고 있어요. 고추를 팔팔 끓여서
엄마, 이거 매운 거 아니야? 매운 냄새 나는데?
맵지 않아요. 그래서 끓여내잖아요. 한번.
음.
매워도 그렇죠. 뭐 그렇게 맵지 않아요. 한여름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다 이제 데치면 받쳐가지고 끓여낸 고추. 여기다 양념하겠습니다. 이제 불 약하게 해놓고 네, 식용유 이제 고추 볶을 거거든요.
음.
한 수저.
음.
생강, 생강 국물만.
생강즙만?
네, 조금 하나 국물만.
티스푼 하나.
그리고 마늘도 불은 약하게 해놨어요. 지금 마늘도 하나 정도, 티스푼 하나 정도. 그리고 이거 아까 만들어 놓은 쪽파
쪽파 이렇게 머리 부분만 먼저 해?
머리 부분 먼저 익으라.
아, 먼저 익으라고?
네.
그다음에 다 쪽파 넣고, 음, 네, 쪽파랑 이제 마늘이랑 음, 생강이랑 조금 넣어서 이제 고추 아까 데쳐놓은 고추 이거 먼저 볶아요.
좀 줄여놓고
음, 제가 아,
색깔용.
네, 색깔용 이건 안 넣어도 돼요. 안 넣어도 되는데 색깔 내려고 제가 넣는 거예요.
그렇게 세 개만?
다섯 개 넣을까요? 음, 이거는 안 넣어도 상관없는 거예요. 안 넣어도 색깔 내려고 제가 넣었어요. 간은 아까 어, 굵은 소금 넣어서 데쳤잖아요. 그래서 굳이 간은 고추에 안 해도 돼요.
음.
음.
그럼 소금 넣어서 데치는 게 색깔도 그렇고 간하기 위해서 넣은 거네.
음. 음. 네, 간도 되고. 꽈리고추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간 됐어요?
네, 간 됐어요. 좀 짜게 먹는 사람은 소금을 더 넣어서 해도 되고, 여기서 좀 더 싱겁다 그러면 소금을 좀 조금만 더 넣으세요. 근데 저는 간은 딱 지금 맞아요.
음.
음, 꽈리고추가 지금 볶아졌으면 아까 볶아놓은 멸치예요. 멸치. 멸치를 같이 볶을 거예요. 같이 넣고 지져버릴 거예요.
이건 진짜 반찬이다, 엄마 반찬.
예, 반찬이에요.
사이드 메뉴.
사이드 메뉴, 밑반찬. 여기에다 이제, 어, 맛술, 어, 대, 저기, 멸치 비린내 그거. 그리고, 예, 그리고 이거 들기름 한 수저
비린내 제거 위해서. 음.
넣었어요. 양념은 다 들어가고 마지막에 이제 깨만 뿌리면 돼요.
음.
음. 이거는 놔둬도 색깔이 변하지 않아요. 이게 깔고추를 잘못 볶아 놓으면 색깔이 뭐 시커매지고 막 그러잖아요.
음. 음.
그러지 않아요.
이거는 센 불에서 지금 볶고 있는 거죠?
예, 예. 볶기보다는 좀 이제 섞어주는 덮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음, 이거 완성됐어요. 다 끝났는데, 예. 그리고 위에 이제 불 끄고, 음, 위에 깨, 깨 한 수저 정도 그냥 이렇게, 예, 이렇게 넣어서.
큰 수저 하나?
저는 아까 올리고당이랑 묻어서 그냥 통째로 넣었는데 그냥 조금 넣으면 돼요. 깨는. 예. 완성됐어요. 꽈리고추 볶음. 멸치가 짜서 꽈리고추가 짜, 고추 자체가 짜면, 음, 음식이 짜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멸치의 짠맛도 가미해서 그 소금을 조금, 어, 드셔보세요.
소금을 덜 해?
네, 소금 그냥 한 수저 넣으면 딱 맞아요. 물 일 리터에. 그러면 간이 거의 되는 것 같아요.
음,
어때요?
안 맵네.
안 맵고 짜요, 싱거워요. 이 멸치랑 이렇게, 이렇게 곁들여서 먹는 음식이니까, 음, 먹는 그 꽈리고추가 짠, 짜지 않게.
어, 잠깐만, 잠깐만. 음,
음, 멸치, 어, 멸치는 어차피 배에서 올라와서 말릴 때 아주 짠, 짠 소금물에 저기 찌, 쪄서 말린 거예요.
그러네. 멸치가 짜니까.
그래서 멸치는 짜요.
아,
어떤 일이 있어도. 네.
어떤 일이 있어도
음, 음, 맛있어요.
맛이 어때요? 네.
음. 우리 상가집에 가면 이 꽈리고추 볶음이 항상 나오잖아요.
어, 그러네. 진짜 생각해보니까.
음, 음. 새파랗고 이쁘잖아요. 그 사람들은 미리미리 해놔도 색깔이 안 죽어요.
아, 그래서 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색깔이 안 죽어요.
오늘도 색깔을 중시하시는.
네. 음식은 눈으로도 먹으니까 음. 중요해요.
맛있는 꽈리고추 멸치볶음 완성!